자, 챕터 14의 3번 해보도록 합시다. Just as conditioning processes sometimes make foods aversive, such processes can also make foods more appetitive. 자, 여기 just as인데요. 이 just as는 보통 우리가 이제 such as가 있잖아요. 그렇죠? such as가 있고 근데 such as는 예를 들면 뭐뭐 같은 하면서 뒤에 명사나 명사 구들이 이렇게 붙는 거잖아요. 근데 just as 같은 경우에는 뒤에 문장이 붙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근데 이 just as를 언제나 just as를 통으로 묶어 가지고 예를 들어 주어가 뭐 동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고 맥락에 따라서 just as를 한 덩어리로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해석을 하거나 아니면 just와 as를 적절하게 끊어서, 그렇죠? 방금 뭐 뭐 뭐 했던 바와 같이 뭐 이런 식으로 적절히 끊어서 해석을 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알겠지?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요게 그대로 적용이 된다. 예를 들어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겠다. 자, conditioning processes인데 이 conditioning이라는 것 자체가 여기서 훈련이라는 뜻인데요. 정확히 말하면 어떤 조건에 적응하도록 뭔가 이렇게 시키는 거 있잖아요. 그런 훈련을 우리가 conditionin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알아두세요. 이게 옛날에 우리 그 수특할 때 아마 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 단어를. 아닌가요? 네. Conditioning process, 훈련 과정이죠. 훈련 과정이 때때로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되겠죠. 뭐를? 음식을 aversive, 혐오스럽게 만드는 것처럼 어떤 훈련을 통해서 훈련을 받고 나니까 음식이 더 혐오스러워졌어. 그런 것처럼 이런 과정은, 자, 여기 such processes는 역시 적응 훈련 과정이 되겠죠. 그렇죠? 적응 훈련 과정은 또한 만들 수 있다. 음식을 더욱 식욕이 돋는 상태로 이 말이죠. 그렇죠? 식욕을 불러일으킨 상태로 만들 수 있다. 이 말은 뭐냐면 훈련을 통해서요. 적응 훈련을 통해서 음식이 이렇게 뭔가 혐오스러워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상당히 뭔가 식욕을 돋구는, 다시 말하면 싫어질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다 이 말이죠. 맞니? 훈련을 통해서 음식이 좋아질 수도 있고 싫어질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이제 첫 번째 문장에 정리를 한 거죠. 일반 진술이죠. 그렇죠? 추상적 진술이잖아. 훈련을 통해서 음식이 좋아질 수도 있고 싫어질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자, 이제 구체적 진술로 들어가는 예를 들어, a powerful way to increase, 아주 강력한 방법이죠. 증가시키는 우리의 preference, 선호죠. 뭐에 대한? A disliked food. 여기까지네요. 그렇죠? 여기까지 주어네요.
싫어하는, 그러니까 좋아하지 않는, 이렇게 주어 이렇게 다시 끌게요. 싫어하는 음식에 대한 우리의 선호도를 증가시키는 강력한 방법. 싫은 음식을 좋아하게 하는 강력한 방법이죠. 그죠? 싫은 음식을 좋아하게 하는 강력한 방법은 mix it, 섞는 것이다. 그 싫은 음식을, 앞에 있는 요게 disliked food가 되겠죠. 그 싫은 음식을 몇 가지 음식 아이템들이나 혹은 sweetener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달게 하는 것 이런 뜻이거든. 달게 하는 것, 달게 하는 거 우리 감미료라 그러잖아요. 미원 같은 거, 그렇죠? 단맛이 나도록 하는 거. 그런 것들을 섞는 것이다. That we strongly prefer. 강력하게 우리가 좋아하는 아이템이나 감미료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관계대명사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싫은 음식을 좋아하게 하는 방법이죠. 싫은 음식을 좋아하게 하는 방법은 섞는 거다. 됐니? 싫은 음식을 좋아하게 하는 방법. 자, 좀 정리를 좀 하면 좋겠는데, 간단하게. 섞는 거, mix하는 거. 아예 간단하게 하자. mix하는 거. 싫은 음식을 좋아하게 하는 방식은 섞는 것이다. This may be how some people grow to like black coffee. 자, 이것은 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how로 시작되니까 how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이것은 몇몇 사람들이 자, grow to인데 come to, get to, grow to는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Come to, get to, grow to는 뭐뭐 하게 되다니까. 알죠? 한번 쓸까? Come to, get to, grow to는 이때 come, get, grow가 이식 변성이란 말이야. 그래서 뒤에 이제 부정사 붙게 되면 이 동작을 하게 되다 역시 이식 변성이에요. 이식 변성. 자, 이렇게 보면 좋아하게 되는 방식일지도 모른다. 뭐를요? 블랙커피를. 자, 이것은 블랙커피를 몇몇 사람들이 좋아하게 되는 방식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뭐가요? mix하는 게. 그래서 믹서를 해서 섞어서 싫은 음식을 좋아하게 만드는, 요렇게 써야 되겠다. 싫은 음식에 대한 선호를 증가시키는 방법은 mix하는 건데 그 예를요, 뭘로 들었어요? 블랙커피로 예를 들었죠. 그렇죠? 블랙커피의 예를 들었다.
구체적 진술 있죠. 자, 이걸 이제 이 블랙커피 예를 들었는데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They first drink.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some people이죠. 그 블랙커피를 좋아하게 된 몇몇 사람들은 우선 그 블랙커피를 크림과 sugar, 설탕과 함께 먹는다. 그리고 나서 점점 eliminate. 자, 제거한다는 거죠. extra ingredient. 어떤 여분의 재료들을 제거하게 된다. 이 여분의 재료라는 것은 위에서 이야기했던 cream and sugar가 되겠죠. 얘들을 제거를 해 나가는 거죠. 이렇게. 뭐 함에 따라 the taste of the coffee itself. 자, 이때 itself는요, 없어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커피 자체를이 아니라 커피 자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커피 자체의 맛이 pleasurable, 뭔가 이렇게 즐길 만한, 그렇죠? 즐거워짐에 따라 이렇게 되겠죠. 크림과 설탕을 섞어서 먹다가 이 단맛 때문에 그 커피 맛을 그냥 그냥 좋아하게 되는데, 근데 커피 맛 자체가 조금씩 좋아지면 그러면 이 크림이나 sugar를 싹 빼버리고 먹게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섞어서 싫은 음식을 좋아하게 되는 과정과 똑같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렇죠? 예. 선생님은 믹서 커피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근데 선생님이 유일하게 좋아하는 그 블랙 커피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 나중에 만나게 될지 모르는데 되게 선생님이 촌스럽게 생겼지만 나는 독일 커피를 좋아해요. 독일 커피 좋아하고요. 그 나를 반하게 했던 그 독일 커피 이름은 에듀소예요. 에듀소. 독일에서 직접 온 손님한테 받아 먹었는데요. 정말로 부드러워요. 그 뭐지? 우리나라 숭늉 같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것들 좋았습니다. 여러분 아마 향 맡아봤을 거예요. 몇 년 전에. 겨울에 우리 여기에 퍼져 있던 그 커피 향이 바로 에듀소다 이 말이지. 자, 쌤이 그걸 좋아하리라 생각을 전혀 못했는데 우리는 달아야지 먹는데요. 근데 딱 내 입맛에 딱 맞는 커피가 있더라고. 예. 유사하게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자, 이제 지금 여기 유사하게라고 하면 싫은 음식에다가 다른 걸 섞어 가지고 좋아하게 되는 어떤 그런 과정, 훈련 과정, 적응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기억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렇지? College student, 자, 대학생들이 개발했다. Increased preference, 개발했다? 개발했다 아니겠죠, 그죠? 그렇죠?
Developed increased preference는 어떤 증가하는 선호도를 개발했다가 아니고 이 통째로, 자, 요거를 이렇게 통째로 연결해야 되겠네요. 한 연구에서 대학생들이 선호도가 증가하게 되었다. 여러분, 우리 develop이 개발하다, 발달하다도 있지만 병 같은 것을 발병시키다, 발병하다 이런 뜻이 있죠. 뭐가 생긴다는 뜻이야. develop이. 어? 생기게 하다. 나타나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 develop이. 그러니까 증가하는 선호도를 나타나게 했다 이 말은 좋아하게 됐다 이 말이야. 선호가 생겼다 이 말이야. 알겠니? 좋아하게 되었다. 그래서 대학생들은 좋아하게 되었다. 무엇에 대한 선호냐 하면 브로콜리와 또는 콜리플라워를, 뭔지 모르겠고요. 콜리플라워를 좋아하게 되었다. 뭐 한 후에? After eating it, 그것을 먹은 후에 a few times with sugar. 자, 설탕과 a few times니까 이게 몇 회 이 말이죠. 몇 회, 몇 번. 설탕이랑 몇 번 그 음식을 먹고 난 후에 좋아하게 되었다 이 말이죠. 똑같은 내용이죠. 별거 없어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few parents use. 자, 극소수의 부모들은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들 아이들의 식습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사용한다. 아마도 그들이 perceive, 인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Sugar를 건강에 해로운 것으로. 자, 여기 sugar 목적어고 unhealthy 하는 부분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럼 여기서는 이 few는 부정적 의미로 사용됐죠. 사용되겠죠. 그렇죠? 거의 없는. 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나 부모들은 such a method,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방법이라는 것은 이거죠. 설탕 사용하는 방법이죠. 단 거랑 섞어 먹이는 거. 그 뒤쪽에 이제 sugar 여기 나오잖아요. 애기들의 식습관을 좀 고치기 위해서 이 방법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왜 그런가 봤더니 아마도 possibly, 가능하게 아니고 아마도란 뜻이에요. 아마도 그들은 인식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다 이 말이 되겠죠. Sugar를 건강에 좋지 않은 것으로. 그리고 do not realize, 인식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다. 이 sugar가 can later be withdrawn. withdraw 하게 되면 뭐 돈을 빼다 또는 뒤로 물리다 이런 뜻이죠. 빼다라는 의미예요. 빼라다, 빼다. 그러니까 빠지다는 거죠. 후에 제거된다, 빠진다. 설탕이 후에는 제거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다. 됐니? 나중에 설탕 빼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내용이죠.
선생님이 요즘에는 토마토 그냥 먹는데요. 어릴 때는 토마토에 설탕 뿌려 먹었어요. 너네 그래 먹어본 적 있나? 있어? 상당히 촌스럽네. 의외로. 그 선생님이 그 이제 토마토에 설탕, 우리 어머니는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서 주셨거든. 행복하게 토마토를 먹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턴가 선생님이 이제 다른 어떤 여성분하고 살게 됐는데 그분한테 <laughs> 토마토에 설탕 뿌려달라고 했다가 완전히 야만인 취급받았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토마토에 설탕을 안 뿌려 먹는데 상당히 좀 즐겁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설탕을 빼도 된다라는 이 이야기가 과연 맞는 이야기인지는 잘 모르겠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디까지 소설이고요. 예. 여기서는 설탕 빼도 된다고 이야기했죠. 대신에 자, 부모들이 이제 설탕 섞는 방법을 선호하지 않고 대신에 부모들은 종종 자, entice 뭐 이렇게 유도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entice 유도하기 위해 노력한다. 그들의 아이들이 먹도록 유도하기 위해 노력한다. 뭐를요? 싫은 음식을. 자, 그러니까 이 부모들이 쓰는 방법이 뭐냐? By 하면 수단이 나오죠. Offering dessert as a reward. 디저트를 제공함으로써 이렇게 되겠죠. As a reward, 보상으로서. 이거 먹으면 이거 줄게 뭐 이거잖아요. 이거 먹으면 이거 줄게. 근데 참, 예. 디저트는 아마도 맛없지 않은 것. 그건 보나마나 달콤한 거겠죠. 그렇죠? 애기들이니까요. A strategy that easily backfire. 뒤에 불이 나는 거니까 이게 역효과 생기는 거죠. 그죠? Backfires. 이 대시 관계대명사겠죠. 자, 그것은 자, 여기 이제 대시 대시 맞죠? 이 대시가 이렇게 나와 있는 하이픈인가? 대시죠. 이 대시가 이제 보충 설명하는 거죠. 이것은 앞에서 이제 써보자. 요거 그대로 부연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 전략, 이것은 어떤 전략이다. 어떤 전략이냐 하면 쉽게 쉽게 부작용이 생기는, 역효과가 생기는 전략이다 이 말이죠. 역효과가 생기는 전략이다. 뭐 왜요? In that. 자, 여기 in that은요. 이 in이 전치사고요. 그 다음에 이 that이 접속사란 말이야. 그래서 이 in하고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은 접속사 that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것은 in이 이렇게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뒤에는 뭐 주어 플러스 동사 이렇게 멀쩡한 문장이 오겠죠. 그래서 이건 해석이 주어가 동사 하다는 점에서 이렇게 해석이 된다 이 말이야. 주어가 동사하다는 점에서.
The contrast, 반대, between the disliked food and the subsequent dessert. 자, subsequent는 이게 subsequent라는 이 second거든. 두 번째라는 뜻이야, 그렇지? 그래서 다음에 오는 뭐 이런 뜻이에요. 다음에 오는 데저트, 그 디저트와, 디저트는요, 밥 아닌 거, 밥 말고 간식 정도로 보면 됩니다. 다음에 오는 디저트와 그 다음 싫어하는 음식 사이에 the contrast, 대비죠, 대비, 차이. 하나는 습고 하나는 막 달고 이러니까 그것이 might result in인데 in 다음에는요, 원인이 오니 결과가 오니? 결과가 오죠, 그렇죠? 결과 이렇게 결과가 오잖아요. 원인 in 다음에는 이런 결과로 이어질지도 모른다는 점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자, the contrast, 대비가 싫은 음식과 그 다음에 오는 달달한 디저트의 차이가 the former becoming even more disliked. 자, 여기서는 뒤에 이 결과로 이어진다는데 이 전치사 하잖아요. 이게 전치사 하잖아요. 그럼 여기 요게 동명사예요. 그렇죠? 그래서 더욱더 싫어지게 되는 결과, 싫어지게 되는 것으로 이어지게 될지도 모른다는 점에서, 됐니? 쉽게 부작용을 일으키는 전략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the former는 뭐겠어요? The former는 얘의 뒤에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겠죠. 이전의 것, 이전의 건 뭐예요? 이 disliked food지, 그렇죠? Disliked food. 내용상 그렇죠? 싫은 음식이 더욱더 싫어지게 되는 것, 싫어지게 됨이라는 결론에 다다를지도 모르는 다는 점에서 쉽게 부작용이 아니고 역효과가 생기는 전략이다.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되게 단순한 내용인데요. 보시면 쉽습니다. 적응 훈련이라는 게 어떤 음식을 좋아지게도 만들고 싫어지게도 만드는데 싫어지게 만드는 예로서 이제 부모들이 하는 전략, 그걸 예를 들었죠. 뒤쪽에서. 그 다음에 좋아지게 하는 것은 밑에 섞어 먹는 거, 특히 달달한 거, 그렇죠? sweetener 하면서 sugar 이야기했죠. 자, 이것이 이제 블랙커피를 예를 들었고, 그 다음에는 학생들이 요 브로콜리와 콜리플라워를 예, 설탕과 섞어 먹으면서 좋아하게 된 거, 이거 예, 여기 예를 들었죠. 그렇죠? 근데 이제 불행하게도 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자, 설탕을 어떻게 해요? 건강에 해롭다고 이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모르는 거죠. 이걸 모르죠. 그렇죠? 설탕 빼면 돼 라는 사실을 모르는 거죠. 대신에 이제 부모들이 쓰는 전략이 뭐냐면 얘를 주는 거죠. 보상으로 디저트를 주게 되는데요. 이건 결국 어떻게 돼요? 그 앞에 있는 거, 그 앞에 싫어했던, 이전에 이게 앞에 거죠. 전자, 싫어했던 음식이 더욱더 싫어지는 어떤 그런 그 역효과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됐죠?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